제 캐릭터 플러스 그래니 스킨까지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가장 좋아하는 그래니 그리고 저 콜라보레이션. 아 진짜 아 개너무해. 아 실수했다. 음, 나 스태미너 많아. 아까 내가 아니야! 후! 깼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땅! 흐, 세이브 세이브. 휴, 겨우 따돌렸다. 일 층까지 따라오다니 저 그래니 진짜 끈질기네. 빨리 창고로 가야겠어. 이대로 복도로 나가서 쭉 올라가면 창고야. 자물쇠가 걸려있잖아. 이러면 창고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 마지막으로 관리한 사람은 간호사들이라고 쓰여있다. 간호사들이 모이는 곳이 따로 있나? 찾아봐야겠다. 오지마 오지마 진짜 오지마. 아 숨어야 돼. 어? 안 오네? 간호사가 모이는 곳은 이쪽입니다. 여기였나? 자, 그러면 여기에 주사실 열쇠가 있지요. 주사실은 밑에 쪽입니다. 여기였나? 주사실이 어디지? 여기 지도를 봐야겠군. 일 층 지도, 주사실. 아 위구나. 그럼 일단 세이브를 해야겠는데? 우와, 엄마! 죽을 뻔. 이벤트 만세! 자, 간호사 일지. 간호사들이 적은 일지다. 유용한 단서가 있을 것이다. 빨래 담당이 옷을 다 가져간 뒤로 휴게실 열쇠가 안 보임. 그러면은 세탁실을 가면 되겠죠? 깜짝아. 간호사가 저 문으로 들어갔네. 어쩌지? 괜찮아. 어차피 우리 저기 지금 안 가도 되니까. 아! 아, 저 위구나. 우리가 가야 되는 곳이. 괜찮아요. 어차피 지금 이벤트라서 안 나왔을 거야. 됐어. 호잇. 그럼 여기서 열쇠가 있고 일 층 휴게실 열쇠 얻었죠? 간호사 온다. 숨어. 헉, 또 쫓아왔어. 숨어야 돼. 여기 어렵거든요. 이거 타이밍. 사운드 집중. 자, 일단 여기로 옮겨주고요. 맞다. 지금 완벽했다 진짜. 이 황금 타이밍. 이거 조금이라도 늦으면 죽거든요. 하지만 이 타이밍은 제가 기억하지요. 제가 하드 모드 때 여기서 진짜 많이 죽어가지고 이거 연습했어 내가. 자, 이러고 세이브하고 내려가면 됩니다. 휴게실 열쇠를 찾았죠? 휴게실에서 빨간 카드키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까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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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아! 아!
어떻게 한 거야? 이번엔 안 오네? 먹으면 올 수도 있어. 일단 숨어봐. 역시나 너 너무 뻔해. 자, 이제 빨간 카드키로 갈 수 있는 곳이 많죠. 전기실도 갈 수 있고 숙직실도 갈 수 있고 백일 호, 백이 호도 갈 수 있죠. 근데 어차피 지금 전기실 가봤자 전기가 꺼져 있거든요. 음... 휴. 그렇기 때문에 전기실이 꺼져 있기 때문에 백일 호와 백이 호를 먼저 가서 진료실 비밀번호 얻은 다음 진료실 비밀번호를 써서 진료실에 들어가고 거기서 전기실에 전기를 킬 수 있는 힌트를 받아야 됩니다. 어쨌든 지금 백일 호와 백이 호를 먼저 가야 된다. 아니 왜 또 오세요? 아 이거 거리가 안 될 텐데? 아 이거 거리 안 된다. 여긴 되지. 일단 백일 호, 백이 호 가야 돼. 여기까지 안 오겠...
쭈빼기.
아니 왜 일로 오세요 자꾸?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왜 일로 오지? 그래서 일단 제일 진료실 비밀번호, 제이 진료실 비밀번호도 찾아야 되고. 아 스태미너가 안 되는데 이거? 하. 아 이럴 거야 박스를 들고 다니지. 와 저거 먹으면 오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파악했어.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숨어야 돼. 됐어. 오케이 두 개 얻었다. 일 진료실 칠오육삼 그리고 제이 진료실 삼이오일. 됐어. 이거 죽어도 돼. 이거 비밀번호 어차피 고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죽어도 쓸 수 있어. 괜찮아. 죽여 죽여. 괜찮아. 나 세이브했어. 이거 어차피 고정이야. 갖다 쓰면 돼. 이러면 두려울 게 없지. 이러면 좀 두려워. 숨어야 돼. 자, 칠오육삼 칠오육삼. 자, 제일 사무실 열쇠 먹었고요. 그리고 바로 열어서 내려가야 돼. 왜냐면 숨어야 되거든요. 후. 자, 그 다음에 삼이오일. 오, 또 나가야 돼요. 아!
아, 열어주세요 청테이프. 아, 진짜. 아니 왜 밑에서 오세요? 아까 위에서 오셨잖아요. 아, 약속된 거 아니었어 아까? 위로 오는 걸로? 아, 문을 그래 미리 열어놓자. 문만 열, 문 열었을 때 얘가 오는 거구나. 여기도 삼이오일 됐어. 야, 문만 열어놔. 얘가 문, 문에 민감하네. 문만 열고 아무것도 하지 마. 그리고 먹어. 됐어. 야, 다 먹었어. 죽지만 않으면 돼. 제일 사무실 그리고 제이 사무실. 아, 하필 위랑 아래야. 씨. 아, 좀 가까운데 좀 두지. <laughs> 야, 일단 세이브 먼저 할까? 됐어! 나 이제 용감해. 무서울 게 일도 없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안돼! 죽을 순 없지. 거의 다 왔어. 일단 여기 배선 매뉴얼. 아까 그 전기 켜야 된다고 했었죠? 그거에 대한 힌트예요. 세이브. 됐다. 세이브했다. 아, 이제 조금 안심된달까? 좋아, 다 얻었다. 자, 한번 볼까? 빨강 카드키 번호, 초록 배선 주의점 서류, 노랑 카드키 번호 플러스 제이 진료실, 파랑 카드키 번호 플러스 제일 진료실. 오케이, 다 쉽다. 근데 배선 주의점 서류가 뭐지? 아, 이거구나. 초록은 노란 카드키 플러스 파랑 카드키. 굉장히 복잡하네요. 일단 올라가자. 올라가서 생각해. 뭘 하든 일단 올라가야 되니까. 오케이, 한 번에 왔어. 세이브만 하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좀 정리를 해보자. 됐어, 다 했어. 계산 끝. 자, 빨 삼, 사, 일, 이. 좋아, 숨고요. 이거 할 때마다 숨어야 되거든요. 자, 계속 와. 삼, 오, 오, 칠, 오, 오, 육, 오. 젠장. 잠깐, 왜 아니지? 팔, 팔, 공, 육. 제, 젠장 왜 아니지? 아씨, 다시 하자. 아, 노랑이랑 파랑을 반대로 입력했다. 아, 그러네. 아, 그럼 틀린 게 아니네. 아, 반대로 입력했구나. 오케이, 아, 나이스.
됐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됐어. 이거 타이밍만 잘 맞추면 돼요. 여기 좀 어렵거든요. 여기가 진짜 빡세 좀. 가려고 하면 오거든요. 어, 아닌가? 아, 제발요. 아, 다 썼단 말이야. 올 거면 진작 오든가. 죽어라 씨. 나이스. 세이브까지 했어. 경비실만 가면 돼. 여기까지만 가면 나이스 됐다. 한번 숨어. 여기까지 오거든요. 한번 무조건 숨어야 돼. 자, 여기서 그 저 숙직실을 가야 되거든요. 근데 씨씨티비 때문에 못 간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씨씨티비를 이 낡은 리퍼가 다 끊어주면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문만 들어가면 사라져요. 삥. <laughs> 자, 창고에서 드디어 창고까지 왔습니다. 아, 창고만 가면 돼. 어, 잘 탔는데 이거? 아, 왜 거기서 실수하니? 아, 좀만 좀만 좀만. 아! 스태미를 다 써버렸어. 아, 까비. 제발 안 들키나요? 제발요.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 아, 진짜 가라. 와, 들키는 줄. 여기 스태미나 아껴야 돼요. 또 오기 때문에. 네? 왜 거기서? 아, 스태미나가 안 되네. 초반에 그냥 뛰면 안 돼요. 아니야, 이거 짤짤이 하면은 돼. 짤짤이 하고 아까 저기서 나오는 부분 피하면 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나오지? 창고 쪽에서. 그러면 근데 여기서 숨을 수 있는 곳이 있나? 여기서 어디로 숨지? 여기서 오는 길에 숨을 곳이 있나? 방으로 들어가서 방으로 들어간 거 진짜 힘들어요. 일로 돌아갈 수 있나? 뭐야, 돌아갈 수가 있네? 일로 와서 다시 세이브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리고 여기서 그냥 뛰지 말고 가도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뛰고 숨은 다음에, 아, 왜 저기서 나와? 아니 근데 여기서도 나오잖아. 아니 진짜 가라 가라. 진짜 두 번만 안 한다. 진짜 가라. 야, 한 번 더 안 나오겠지? 야, 솔직히 한 번 더 안 나오겠지. 끝났다. 빨리 나가서 신고할 거야! 아, 깼다. 어, 너무 어려웠어 진짜. 자, 여러분들 공포의 임상시험 익스트림 난이도 그래니 플러스 김왼팔 스킨 추가 모드였고요. 아, 진짜 너무 재밌게 했고 너무 어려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세요 제발. 여러분들 왜 이렇게 구독자가 요즘 너무 안 오릅니다. 여러분들 찡찡찡찡거림 찡찡. 자, 여러분들 재밌게 했고요. 진짜 덕분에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공포 임상시험 제작자님, 저랑 개인적으로 연락하신 김서울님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혹시나 뭔가 더 추가할 만한 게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에 의견 좀 주시고 공포의 임상시험 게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나중에 기회가 되면 모바일 버전에서도 이렇게 스킨 선택해가지고 내 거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기 좀 힘들겠지만요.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